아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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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아, 사 번 팀 위에서 찍어 누르는 모습. 시하는데, 아, 오랭이 수박 눕혔는데. 히문아, 요즘 대회폼 좋은 수야. 수야가, 수야가 솜블리까지. 아, 지금 십이 번 팀 붙어요. 모히, 모히. 십이 번 팀, 십칠 번 팀 정리를 하면서 십이 번 팀. 마지막 바퀴 치나요? 칠, 칠! 삼 대 이 상황. 아, 불, 아이고, 불 붙으면서 정리되나요? 불 붙으면서. 어, 여기서 히문아가 장금이를. 근데, 어, 이거.